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보험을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변부장에게 물어봐 티비의 변부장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네. <laughs> 저희 채널 어, 많이 부족하지만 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용하게 어, 되는 그런 채널이 되기 위해서 앞으로 노력을 할 테니까요. 그리고 어, 제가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어, 잘 안 되지만 저 혼자 이렇게 쇼하는 것 같아서요. 예, 예전에는 변부장에게 물어봐 티비의 변부장입니다. 이랬다면 여러분 이제는 좀 조금은 졸리지 않으시도록 이렇게 클로즈업 좀 해봤는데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laughs> 네, 일단 그래서 노력을 많이 할 테니까요. 어, 좀 늦더라도 좀 인내해 주시고, 네, 기다려 주시면서, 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알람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 찍어서 올릴 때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 좀 더 빨리, 어, 보험 정보를 접하실 수 있으니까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시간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가끔 이렇게, 어, 그냥 화면만 보고 막 이렇게 혼자 이렇게 <laughs> 설명할 때가 대부분이죠. 네, 가끔 제 얼굴 안 나오고 그냥 컴퓨터, 컴퓨터에서 캡처 화면으로 이렇게 보여드릴 때도 가끔 있지만요. 네, 또 하나는 제가 좀 어렵게 느껴지는 보험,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꼭 전해드리고 싶은 보험. 네, 이렇게 머릿속에 좀 정리가 안 될 때, 혹은 또 정확하게 또 알려드리고 싶을 때에도 제가 이렇게 서류, 이렇게 종이로 이렇게 준비해서 바로 그냥 읽어드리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런 경우가 또 그 나쁘진 않더라고요. 네, 반응이요. 그래서 예, 그 영상 보시는 분들의 반응이 나쁘진 않고, 에이, 뭐 이렇게 그 저기 뭐지, 이렇게 전문적이지 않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제가 뭐 전문적으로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네, 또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는 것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네, 동의하십니까? 동의 못하신 분들 많이 있으시겠죠? <laughs> 네, 이해 부탁드리고요. 예, 여러분들에게, 어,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더 나은 서비스를 해드려야 되는데, 예, 많이 부족한데 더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야 되겠죠, 여러분? 예, 그래서, 어, 많이 도와주시고요. 관심 가져주시고, 저도 표-, 포기하지 않고 점점점 좋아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활자를 보면서, 네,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전달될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이해 잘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 보시면 여러분 그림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트랙터라 그러죠, 저런 거. 트랙터. 네. 저희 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도 그렇고요. 어, 건설이 발달되지 않으면, 뭐, 건설 인프라가 발달되지 않으면 정말 힘들겠죠. 삶이. 이렇게 삶의 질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저희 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정말 건설 쪽 특히 많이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 어, 또 전 세계에서도 저희 나라가 정말 탑에 속한다라고, 어, 얘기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예, 건설의 발전과 함께 뭐가 있었죠? 네, 건설 장비, 건설 기술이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는데 이로 인해서 건설 장비의 수요가 급속하게 증가 추세에 있고요. 그다음에 신공법의 도입으로 건설 공사가 되게 복잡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비 또한 거대화되어서 이에 따른 위험이 점점 증가되고 있는데, 어, 오늘날 건설 장비는 기술의 발달과 더불어 대규모의 자본이 투입되므로 사소한 사고도 큰 손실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건설 토목 현장에서 사용되는 이 중장비는 현대 기계기술의 꽃으로서 건설 현장에서뿐만 아니라 각종 산업 현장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나 중장비들에 대한 기존의 보험 상품은 동산종합보험, 조립보험, 배상책임보험 등으로 분산되어 있어서 보험 공백 또는 업무 처리에 많은 번거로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중장비 안전보험. 네, 이 상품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 보험으로, 이 보험 하나로 기존에, 어, 그 여러 가지 보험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보험을 커버를 했다, 했다는, 어, 했던 것을 이제는 이렇게 패키지 상품으로, 어, 해서 이렇게 묶어가지고 보장을 하기 때문에 보험관리의 불편도 해소하고 또 이제, 어, 해소하는 면에 있어서 아주 좋다라고 합니다. 네, 이제 그 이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네, 하나의 보험으로 여러 가지 특약을 선택적으로 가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열 대 이상 보험을 가입할 때는 오 퍼센트 할인도 해주고 이십 대 이상 가입할 때는 십 퍼센트 할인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궁금하시죠? 보장 내용 궁금하신데요. 일단 우연한 사고로 입은 중장비 자체의 손해보상, 재물손해라고 합니다. 이게 기본적인 이 보험의 이제 특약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플러스 조립 위험, 조립 작업의 결함, 취급 잘못, 전기적 위험, 도난, 폭풍우, 홍수, 벼락, 수해 등에 의해서 손해를 본 거를 또 보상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또 중장비를 통해서 업무 수행 중에 우연히, 우연한 사고로 제삼자에게 입힌 배상 책임 손해를 보상합니다. 괜찮죠, 여러분? 그리고 상해까지 보상합니다. 이걸 운전하신 분 있죠? 업무 수행 중. 예, 건설기계에 작업을 하시던 분이 우연한 사고로 신체에 상해를 입었을 때도 손해를 보상합니다. 네, 주요, 주로 보상하지 않는 이제 손해가 뭐 몇 가지 있는데, 네, 뭐 가공 착수 내부적인 기계 자체 또는 조작 잘못으로 인해 생긴 손해. 그다음에 조립공사의 전부 또는 일부의 중단으로 발생한 사고. 그다음에 작업의 종료 후에 작업의 결과로 부담하는 손해 및 작업 물건 자체의 손해. 좀 어렵죠. 그리고 피보험자의 자해, 자살, 자살미수, 범죄행위 또는 폭력행위로 인한 상해. 이거는 보상이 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뭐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집중하기보다는 보상하는 손해가 이렇게나 많습니다, 여러분. 재물 해주고요. 이제 그 기계를 조립했는데 어떤 조립 작업의 결함, 뭐 취급의 잘못으로 인해서 전기적 위험, 그다음에 도난도 보장이 되고요. 자연재해, 폭풍우, 홍수, 벼락, 수해. 기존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그 상품 중에 뭐 건설종합보험이 있어요. 건설종합보험도 간혹 가끔 고객분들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면 자연재해도 보상이 됩니까? 예, 건설, 어, 그 건설보험 같은 경우도 건설공사보험도 자연재해가 보상이 되는, 되듯이 중장비 안전보험도 폭풍우, 홍수, 벼락, 수해 등에 대한 손해배상도 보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예전에 이런 보험들 특징은 배상 책임에 좀 그 국한이 돼 있었던 면이 없잖아 있거든요. 네, 그런데 뭐 배상 책임도 해주고요. 또 운전하신 분 이 상해 됩니까? 라고 물어보신 분 간혹 많으세요. 네, 이것도 해주고요. 그러다 보니까 중장비를 가지신 분들 이 보험에 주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뭐 또 이제 특별약관으로 뭐 여러 가지 수리 위험, 전기적, 기계적 사고, 지하 작업, 기계 장비, 항공운임, 특별 비용, 제작자 결함, 보호 관리 통제, 지하 매설 전선 및 배관, 또 이십사 시간 휴업, 휴업 보상금 등 여러 또 기타 다른 특약들이 있는데 이런 것까지 추가해서 넣으시면 또 보장이 또 확대됩니다. 예, 그러니까 나무, 지금 아까 위에 재물손해, 조리비용, 배상책임, 상해는 주 이제 메인 그 특, 특별약관은 아닌 이렇게 가입을 하신다 그러면 거기에 특별약관까지 또 추가하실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안 되는 부분을 특별약관으로 가입을 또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네. 그러면 가입 대상이 어떻게 되냐? 이제 가입 대상 업체는 건설업체, 그리고 타워크레인 설치 및 임대사업자, 그 다음에 건설기계 대여업자, 건설기계 대, 어, 건설기계 대여업자 말씀드렸죠? 중장비를 소유한 기타 사업자, 렌탈 및 리스사. 네. 어, 뭐, 기계, 건설기계를 쭉 불러볼게요. 되는 거. 불도저, 굴삭기, 로우더, 지게차, 스크레이퍼, 기중기, 모터그레이더, 롤러, 노상 안정기, 콘크리트 batching plant, 콘크리트 피니셔, 콘크리트 살포기. 여러분 아시겠죠? 제가 오늘 왜 읽는지 아시겠죠? 어, 중장비 안전보험은 대략 이런 보장을 하는 겁니다. 라고 끝난다면 제가 그냥, <laughs> 그냥 이렇게 읽지 않아도 되는데 이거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예. 그 다음에 어디까지 읽었죠? 콘크리트 트럼프, 아스팔트 믹싱 플랜트, 아스팔트 피니셔, 아스팔트 살포기, 골재 살포기, 쇄석기, 공기압축기, 천공기, 항타 및 항발기, 사리 채취기, 준설선, 음, 특수건설기계, 기타 타워크레인 등. 네. 이게 이제 그, 그 가입 대상인 기계들이 되겠습니다. 건설기계. 네, 여기에 속하신 분들, 네, 연락처 공일공 사육구구 이육구팔로 연락 주시면, 예, 보험 상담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에서 육 종 건설기계는 이 가입 대상에서 제외되십니다. 네, 안타깝습니다. 네, 육 종 건설기계 불러보겠습니다. 덤프트럭, 타이어식 굴삭기, 트럭 적재식 아스팔트 살포기, 콘크리트 믹서 트럭, 트럭 적재식 콘크리트 펌프, 타이어식, 어, 기중기 등입니다. 예, 어, 여기까지 보장이 되는 보험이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는데, 음, 일단은 이런 보험이고요. 여러분들 중에 또 조-, 중요한 부분이 있는지 한번 제가 쭉 그 종이를 넘겨볼 건데요. 네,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어, 충분히 여러분들이 보실 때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네, 어, 아무튼 좀 어려우실 수도 있었겠지만, 예, 뭐 일반인들, 뭐 건설기계 쪽이 아니시더라도 아, 이런 보험이 있구나. 네, 변부장에게 물어봐 티비를 통해서 예, 상식을 좀 키워가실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 그리고 또 건설 쪽 관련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도 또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어, 최소한의 어떤, 어, 상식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변부장에게 물어봐 티비 관심 많이 가져가 주시고 저도 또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